안녕하세요. 저는 대홍기획 글로벌 전략팀에서 빼빼로를 담당하고 있는 권보라라고 합니다. 빼빼로는 올해 출시 사십삼 주년을 맞이한 롯데웰푸드의 스테디셀러이고요. 아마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초코스틱 과자 브랜드입니다. 빼빼로는 데이가 있는 좀 브랜드 특성상 전체 매출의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이 시즌, 즉 한 시월, 십일월에 좀 몰리는 현상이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는 비시즌, 그러니까 일월부터 팔월까지도 소비자들의 취식이 점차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브랜드에서도 적극적으로 소비자 접점을 강화하기 위해서 다양한 한정판 패키지 출시라든지 아니면 콜라보레이션 패키지 출시, 그리고 다양한 에스엔에스 이벤트 등을 통해서 시즌뿐만 아니라 비시즌에도 접점을 늘리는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최근 들어서 영타겟, 특히 십 대, 이십 대들 사이에서 빼빼로 데이에 대한 참여율이 점차 정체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타겟들을 어, 우리의 어떤 고객으로 잡기 위한 다양한 활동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빼빼로 데이 시즌, 빼빼로 데이의 참여율을 높일 수 있는 아이디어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빼빼로 데이 비시즌, 비시즌에도 브랜드의 활력을 부여하고 issue up을 시킬 수 있는 아이디어가 필요합니다. 둘 중 하나 선택해 주셔도 되고요. 두 시즌을 아우르는 캠페인도 가능합니다. 빼빼로 많은 응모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홍기획 전략 팔 팀 탐스 담당자 김영지라고 합니다. 탐스는 이십이 년 사월에 국내 최초로 제로칼로리 과일 탄산 음료로 출시가 되었고요. 올해부터는 제로가 아닌 제품도 새로 리뉴얼이 되면서 풍부한 과즙을 핵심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 국내 과일 탄산 음료 시장은 굉장히 경쟁이 치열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실 탐스가 제로 칼로리로 최초 출시가 되었지만 올해 새롭게 출시된 탐스는 지금 리뉴얼된 제품으로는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경쟁 상황에서 뾰족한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메인으로 하고 있는 타겟은 Gen Z 타겟과 대학생 타겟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번 탐스의 DCA 과제는 리뉴얼된 맛을 중심으로 인지도를 증대시키는 캠페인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모두 포기하지 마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전략 칠 팀에서 롯데칠성 크러쉬를 담당하고 있는 김나경이라고 합니다. 롯데칠성 크러쉬라는 맥주는 크러쉬가 원래 부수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와 코리아의 K라는 스펠링을 같이 합성한 브랜드입니다.
처음에 런칭할 때 기존의 일반 맥주들이 가지고 있던 이미지나 씬들을 좀 타파하기 위해서 다른 브랜드 포지셔닝 전략을 취했습니다. 맥주는 보통 사십 대, 오십 대 중장년층 남성들이 사실 제일 많이 먹어요. heavy drinker라고 하거든요. 그런 타겟과 다르게 우리 크러쉬는 이공삼공 영 타겟들, 그리고 기존의 맥주들이 올드하고 재미없고 나랑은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그런 타겟들이 바로 크러쉬의 핵심 타겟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에 크러쉬에서 full open can이라는 제품이 출시가 됐습니다. 여기가 진짜 참치캔처럼 이렇게 완전히 뚜껑이 다 열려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 full open can을 어떻게 더 재미있게 보여줄 수 있을지를 좀 이번 과제에서 좀 풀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번에 DCA 준비하시면서 더 맛있어지고 더 탄산감도 강력해진 우리 크러쉬 많이 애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니클로를 담당하고 있는 대홍기획 씨엑스 솔루션팀 이혜승입니다. 에어리즘은 아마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땀을 빠르게 흡수하고 말려주어서 쾌적함을 유지해주는 그런 소재이기 때문인데요. 이너에서 시작했지만 다양한 라인업을 갖추고 있는 제품입니다. 유니클로 에어리즘은 제품의 기능성을 기반으로 글로벌에서 매우 높은 인지력 그리고 다양한 라인업을 갖추고 있는 제품인데요. 이러한 배경에는 사실 지구온난화도 한 몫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제품에 대한 니즈가 높아지고 있어서 마찬가지로 다양한 브랜드들에서 제품을 출시해서 그 경쟁이 과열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어리즘은 여름에만 입는 시원한 소재다라는 인식이 강하지만 사실 그 시원함을 기반으로 더 많은 확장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실제로 통기성이 좋고 매끄러운 감촉이 있다 보니까 여름뿐만 아니라 봄, 가을에도 입을 수 있고 체온에 따라서 겨울에도 즐겨 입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런 부분을 기반으로 해서 여름뿐만 아니라 조금 더 계절을 확장하는 중장기적 전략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런 에어리즘 카테고리에 이십 대 고객들을 새로 유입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대학생 여러분들의 즐겁고 재미있는 아이디어 기다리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대홍기획 전략구팀에서 롯데월드 광고주를 담당하고 있는 이태율 쌤이라고 합니다. 롯데월드는 국내를 대표하는 놀이공원 브랜드로서 다양한 컨텐츠를 바탕으로 해서 소비자들에게 다가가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도 이후부터 다양한 외부 아이피와의 협업을 통해서 소비자들의 니즈를 더 깊이 있게 자극하고자 다가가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포켓몬이라든지 명탐정 코난, 그리고 스누피와 같은 세계적인 아이피 콜라보를 통해서 소비자들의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는 놀이공원 브랜드입니다.
롯데월드는 테마파크에서 독보적인 입지는 구축해왔지만 최근 들어서 다양한 전시, 체험, 몰입형 컨텐츠들이 득세를 하면서 롯데월드는 테마파크의 범주를 넘어서 다양한 카테고리의 경쟁자들과 경쟁 상황을 직면하고 있는 시점에 와 있습니다. 천이십 영타겟에게는 몰입형 컨텐츠보다는 스릴 있는 스릴형 다크라이드 컨텐츠가 더 선호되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매 시즌 새로운 캠페인을 준비함에도 불구하고 타겟들이 연 일에서 이 회 정도로 낮은 방문 빈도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 브랜드의 문제점으로 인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타겟을 중심으로 하여서 새로운 오픈에 대한 기대감을 참신하게 끌어올릴 수 있는 바이럴 중심의 아이디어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실제로 사업장으로의 방문까지 이끌어낼 수 있는 관여도 높은 아이디어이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DCA 공모전 참여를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우고 느끼고 또는 결과물을 통해서 리뷰를 해볼 수 있는 좋은 자리로 마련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롯데자이언츠를 담당하고 있는 대홍기획 스포츠 마케팅 일 팀 심승현입니다. 롯데자이언츠는 최고의 팬덤을 기반으로 한 명실상부 넘버원 인기 프로야구단입니다. 작년 이십사 시즌 프로야구가 역대 최초 천만 관중을 달성했습니다. 올해는 천만 관중을 뛰어넘어서 천이백만까지 갈 수 있다는 예측을 내놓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신규 팬들을 계속 지속할 수 있는 다양하고 재밌는 이벤트 프로모션들이 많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롯데자이언츠라서 롯데자이언츠만이 가능한 유니크한 아이디어를 많이 제출해주세요. DCA 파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대홍기획에서 넥센타이어 브랜드를 담당하고 있는 전략 이 팀 윤지민입니다. 저희 넥센타이어 브랜드는 올해로 창립 팔십삼 주년을 맞이한 국내 대표 타이어 브랜드인데요. 현재 글로벌 탑 텐을 목표로 계속해서 성장세에 있는 브랜드입니다. 현재 국내 타이어 시장은 저희 넥센타이어를 포함한 대표 삼 사 브랜드가 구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고요. 또한 넥센타이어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빠르게 성장하는 타이어 브랜드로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오 년에는 타이어 본질에 대하여라는 새로운 캠페인을 통해서 저희의 차별화 가치를 제시하였고요. 차량의 성능에만 집중을 했던 경쟁사들과는 달리 저희는 운전자의 만족도에 집중을 하는 캠페인을 통해서 브랜드의 진정성과 가치를 전달하는 캠페인을 전개해 왔습니다. 이번 디씨에이의 넥센타이어 커뮤니케이션 타깃은 엔트리 타겟인 이십 대입니다. 저희 이번 과제는 이십 대에게 넥센타이어 브랜드 팬덤을 형성할 수 있는 culture 마케팅과 커뮤니케이션 방안인데요. 기존에 있었던 단순한 경험을 벗어나서 브랜드 충성도까지 제고시킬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방안을 찾고자 합니다. 이번 DCA 공모전도 설레는 마음으로 많이 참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대홍기획에서 에스비아이 저축은행을 담당하고 있는 전략 이 팀 김수민이라고 합니다. 에스비아이 저축은행의 사이다뱅크는 이천십구 년 출시된 모바일 전용 뱅킹 앱으로 높은 금리의 예적금 상품이나 비교대출 플랫폼보다 유리한 조건의 신용대출 상품, 그리고 다양한 보안 기술까지 갖춘 실전금융 플랫폼입니다. 현재 금융시장은 토스나 카카오뱅크 같은 인터넷 은행과 일금융권 슈퍼앱들이 주도하고 있어 경쟁이 치열하고, 이런 상황 속에서 사이다뱅크는 사용자 만족도는 높지만 전반적인 브랜드 인지도는 낮은 편입니다. 타겟은 엠지세대처럼 모바일에 익숙하고 금융상품을 직접 비교하고 선택하는 데 적극적인 이들입니다. 그래서 이번 과제는 단순한 상품 홍보가 아니라 사이다뱅크라는 앱 자체를 알리고 설치로까지 이어질 수 있게 하는 캠페인을 기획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관점과 아이디어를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